아니, 이게 출근 전에 이게 무슨 전쟁 났어요 지금? 지금 전광판 봐봐. 지금 올려, 지금 넘어가는 거 저거 봐봐. 아니, 알트코인이 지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. 어? 마이너스 도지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. 어? 체인링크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. 지금 이렇게잖아요. 시바이누가 지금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. 어, 심텍홀딩스 개 빠지는데? 나 이거 수익 오 퍼센트였는데 관세인지 나발인지 이것 때문에
관세 부과를 명령한 후 개장 직후부터 하락했습니다.
주식장도 망했나봐. 얼른 그만 떨어져. 공포의 매수! 어! 아! 야, 너무 빨리 떨어진다 이거. 불장 빨리 오려나봐. 으악! 으악! 손절! 이때 나와야 되는 거 맞죠? 아! 경험상이 맞았어. 또 숏이야. 제발 제발. 어, 뭐야 이씨. 아, 이런 미... 아, 씨. 또 뭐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. 아, 씨발 진짜. 아니야. 아, 됐어 됐어. 아, 숏이야 숏이야. 됐어. 아, 그만해 그만해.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. 아, 야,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. 나 매매 못하겠어. 야, 뭐야. 아, 아, 잠깐 오랑우탄처럼 가슴 칠 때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익절을. 하락 뽕맛에 미쳐가지고. 아, 이게 손절이 나가면 진짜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게 맞나 봐요. 비트코인 망했다고? 그러니깐요. 아, 어떡하냐. 아, 구십사 케이다! 아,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 비트코인은 타점이 왔는데 이더리움 타점이 안 오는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럴 경우에는? 여기 풀매수 자리인데. 빤스 팔아서 롱치라고 지금 체크를 해놔가지고 롱으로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. 배율 줄여가지고 롱으로 가자! 아닌가 봐. 지금 아닌가 봐. 아닌가 봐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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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시댕. 안 돼. 그만 내려가. 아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아, 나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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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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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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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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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씨. 씨. 아, 씨. 어떡하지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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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하다고. 아, 제발. 아, 아버지, 한 번만, 반등 한 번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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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그만 떨어져라 진짜. 천 원 안 산다고요? 알았어요. 아, 사지마, 사지마. 안 사. 샀으면 좆될 뻔했어. 사지, 사지. 샀으면 좆될 뻔했어.
하, 너무 무서워요. 야, 이거 어디까지 가? 계엄령이에요? 아니, 계엄빔이 아니야 이거? 아니, 왜 이래는? 야, 이거 나 청산 간다. 근데 나 지금 손이 너무 안 가거든? 아, 진짜 미칠 것 같아. 지금 사는 거 진짜 완전 그냥 돈 버리는 느낌 들거든요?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. 아, 이더리움 가격 왔어요. 벌써. 이사삼육 왔어. 이거 사는 구간 맞는 것 같은데? 하, 잠깐만. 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나가야 돼. 청산, 청, 청산이다. 아, 좆됐다. 청산당했어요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진짜 미치겠다. 나 어떡하냐. 나 어떡하냐. 아, 나 오늘 일 못할 것 같아. 아, 백만 원 잃었어, 방금. 다른 계정으로. 오늘 일 쉬라고요? 아, 그래도 일은 가야 돼. 택배는 이거 쉬어야 될 것 같아. 나 택배를 못 보낼 것 같아. 지금 멘탈 붕괴야. 잠깐, 아니야, 아니야. 보내야 돼, 보낼 건. 보낼 건 보내자. 손절? 아니, 이게 손절을 하려는 그런 생각을 못하게 내려갔어요. 그냥 롱 치려면, 바닥 롱 치려면 현물 사는 게 맞는 것 같아. 나 이번에 완전 느꼈어, 또. 맨날 맨날 깨달음이에요. 교회 오는 것도 아닌데. 간증의 연속이에요. 나 늦어가지고 이거 끝까지 갑니다, 홀딩. 그래야 또 계획을 지키는 거라서. 나 갈게. 알았지? 안녕. 빠빠시. 내일 아침에 봐요.